이 아침 시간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낮에 또는 밤에 이러한 저러한 또 우리 시선과 생각을 분산시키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새벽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한번 세 가지로 이렇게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시죠. 유일하신 하나님께서는 유일한 독생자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내게 있어서 이 복음은 유일한 것이 맞는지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시는 이 물컵도요, 이것이 깨어지고 상해지면 버리면 그만입니다. 다른 대체제가 또 있죠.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이 복음은 어떻습니까? 복음 위의 것이 있을까요? 내게 있어서 복음, 유일한 복음이 맞는지, 아니면 또 나를 살리고 나를 의롭게 하고 내게 생명을 불어일으키고 내게 있어서 힘이 되어지고 기쁨이 되어지고 행복이 되어지며 소망이 되어지는 다른 대체제가 있을까요? 유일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유일한 복음 주셨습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도 우리 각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이 자리에 예배자로 또 기도자로 나오신 여러분들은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유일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유일한 기쁨이요, 유일한 소망이 되어지고 또 유일한 행복이 되어지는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유일한 존재들이죠. 서로가 서로에게 유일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복음 이외의 것, 다른 많은 것도 필요로 합니다. 어떻게 보면 복음도 또 하나님도 내 삶에 있어서 액세서리 중에 하나라고 치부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제 중직자 또는 목사, 성도, 그 가운데 또 세상 가운데서 세상과 타협하고 또 세상 속에 기쁨을 취하는 것도 있고 세상 가운데서 소망을 두는 것도 있고, 어떻게 보면 반반 또 각자의 그런 비중들이 있겠죠. 그러나 정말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들은요, 내게 있어서 이 복음 정말 100%를 넘어서 300% 유일한 복음으로 내게 있어서 단 한 가지 정말 유일한 것임을 믿고 유념하고 의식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유일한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복음을 통하여 믿는 자에게 구원에 이르고 또 의에 이르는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유일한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기에 우리는 이것 하나만 붙잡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다른 여러 가지 방법과 길을 열어주셨으면요, 선택을 하면 되지만요, 선택권이 없습니다. 유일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직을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무식하고 또 어떻게 보면 초라해 보이기도 하고 너무나 비상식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2000년 전에 오셨던 예수를 지금도 그들만의 종교적 그러한 신앙의 대상으로 삼고 또 지금도 다른 민족이 믿었던 유대민족이라는 그러한 민족이 믿었던 종교를 믿는 것처럼 아주 비논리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유일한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누구 한 민족만을 특정하여서 주신 복음이 아닙니다. 이 복음 아니면 어떠한 영적 문제도 이길 수 없기에, 이 복음 아니면 어떠한 사단의 권세도 이길 수 없기에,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영적인 세계, 영적인 역사, 영적인 일들을 영적인 사람인 우리는 오직 유일한 복음을 통하여 반응하고 또 순응하고 순종하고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가 특별하고 유일한 존재일 수밖에 없죠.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정말 세어 헤아릴 수도 없는 70억, 80억이라는 인구들 가운데에 복음에 귀를 쫑긋 세우고 마음의 문을 열고 시선을 고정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는 유일한 존재들입니다. 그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밖에 없죠. 어떠한 복을 주셨습니까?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기도하는 모든 것에는 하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보호자의 문을 여시사 보호자의 능력을 함께 하시며 반드시 성취하시고 응답을 하십니다. 그리스도 이름 그리고 주신 이 복음, 복음에는 말씀의 권위가 있거든요. 권위가 있어서 내 입 밖으로 나가는 그리스도라는 단어와 내 입 밖으로 나가는 이 복음의 내용들과 사실들이요, 현장 가운데서 증거되어지고 또 고백되어질 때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영적인 일들이 있습니다. 권위 앞에 사단의 권세는 무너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후에 모든 흑암의 권세는 결박되어지고 끊어지고 힘을 잃고 드디어 성취된 그 말씀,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이 성취되는 그 순간 모든 뱀의 머리는 박살이 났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사실이고 또 우리는 그 말씀의 권위, 영적인 권위를 입술에 담고 있습니다. 너무나 눈에 보이지 아니하기에 당연하게 믿음의 고백을 하지만 영적인 사실, 내 눈에 확인하기 당장이 어렵기에 당장 믿어지지는 아니하지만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겁니다. 수많은 만남과 또 여러 가지 사건과 일들 가운데서 주인 되신 주님, 우리의 인생 나와 함께 하시며 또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드러내시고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입술과 또 입에 특별한 권위를 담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또 주신 이 복음, 이 복음이 선포되는 현장과 또 만남 속에 거기에 장악하고 그것에 또아리 틀고 있는 모든 흑암의 권세와 마귀의 세력들은요, 반드시 힘을 잃고 물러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물러난 그 자리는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나와 대면하는 사람들 그 마음에 주인 행세하고 왕노릇하는 그러한 흑암의 권세가 꺾이고 물러설 때에 그때가 기회거든요. 그때가 복음을 전할 절호의 찬스입니다. 왜? 그들의 마음과 심령, 영혼과 육신마저도 장악하고 있는 흑암이 떠나갔으니요. 어떻게 떠나갔죠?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말미암아 그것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믿고 확신하고 확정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아니하니 우리가 캠프를 하고 또 그런 일이 일어나기 쉽지 아니하지만 혹여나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고 상황이 생길 때에 주저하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과연 될까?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미 우리는 마음에 불신앙을 심고 가지고 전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말씀은 사실이며 분명하며 한 사람 한 사람 살리고 치유하는 그런 방법은 유일한 복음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도 나의 상대방도 현장의 그 누구도 확실한 자가 없기에 나 한 사람 이 사실에 확정하고 확신하고 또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유일한 소중한 증인들이죠. 또 우리 증인들과 또 유일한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 번째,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정확한 응답을 허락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과 같이요. 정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떡을 떼고 서로 교제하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는 이 순간, 이 아침, 또 우리가 성도가 모이고 교제하고 구역으로 또 각 기관에서 계층에서 또 현장에서 이러한 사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응답을 갖고 역사하십니까? 하나님은 응답하시기로 작정하시고 또 기다리시고 선물 보따리를 싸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무도 그 응답을 취하는 자가 없죠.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사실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반응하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확인할 도리가 없지만 믿는 자, 또 이것이 점검이 되어지고 확정이 되어지고 확신에 찬 삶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각 현장과 계층과 기관 또 각 교제와 만남 속에 하나님의 주신 응답을 기다리시고 주실 응답을 기대하시며 한 사람 한 사람 받아가기를 소망하시는데 어떠한 응답들이 우리 가운데에 기다리고 있습니까? 호남복음화, 세계복음화, 후대복음화의 비밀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어찌하여서요? 성도의 교제와 또 성삼위 하나님께서 그러하셨듯이 우리의 가운데에 연합되어지고 oneness 되어지는 그러한 모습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이 사실을 우리가 인지하고 의식을 하고 있을지라도 또 역시 내 주장, 내 생각, 또 내 기준이 주인이 되어서요, 그 oneness와 또 연합되기를요 자꾸 깨게 되거든요. 상대가 깨는 것이 아니고 내가 깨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기준이, 내 주장이요. 내가 반드시 관철시켜야 할 그 사실들이요. 그래야 해서 하나님의 일들은 쉽사리 성취되고 또 하나님의 역사들은 쉽사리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며 성삼위 하나님의 유일하심을 우리는 확신하고 확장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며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이 충만한 사람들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그리하셨듯이 우리를 두고 또 사람과 인간을 염두에 두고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그 이전에 사랑하는 마음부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연합하시고 oneness 하셨거든요. 그 가운데 특별한 결과 응답이 일어났잖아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나게 되었습니다.
Oneness는요, 또 연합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이루어지고 반드시 성취되는 비밀이 됩니다. 그 사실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들만큼이라도 우리가 시작하면 됩니다. 내가 각 있는 기관, 우리가 각자 계층의 교사로 또 부장으로 계시잖아요. 거기서 나를 통해서 연합되어짐과 oneness가 나를 통하여 시작한다. 우리가 이것을 의식하고 정말 생각하며 기도 제목으로 붙잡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단은 우리의 틈을 잘 압니다. 공격할 대상을 잘 알고 있습니다. 방법과 수단에 대해서는요, 도가 텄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언약을 깨는 걸 통하여서 분리시키고 이간질시킴으로써 따로 떨어뜨린 것처럼 우리 기관과 계층과 또 교회 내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성취될 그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은 oneness이나 사단이 하는 방법은 무엇이죠? 갈등, 또 문제, 여러 가지 상황, 또 조건들을 통해서 자꾸 분리시키며 이간시킵니다. 그 가운데에 누가 정말 이 영적인 비밀, 사도행전 2장 42절 이 비밀을 알고 정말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고 함께하기를 더욱더 힘내며 또 교제할 이유를 가지고 함께하기를 원하겠습니까? 바로 우리들이면 충분합니다. 우리들 가운데서 시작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야 해서 정말 내게 있어서 복음은 유일한 복음, 또 나의 기도의 특권, 권세, 신분 가지고 모든 가는 현장마다 또 이 지역의 역사는 흑암의 권세가 예수 이름 그 권위 앞에 무너짐을 우리가 확인하고, 또 내가 있는 기관 소속된 모든 현장 속에 나를 통해서 oneness가 일어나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전도운동, 또 그 교제와 oneness와 연합 가운데서 역사할 비밀들을 맛보며 성취하는 것을 목도하는 그런 증인들로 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영적인 상태, 또 우리가 영적인 것들을 점검하는 이 아침 시간, 또 되뇌이며 생각을 해보면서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방법과 또 비밀과 또 수단과 또 응답의 거리들 반드시 주셨습니다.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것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그저 스쳐 지나가고 간과합니다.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것이 시작되어지고 응답이 정말 보여지고 한 사람 한 사람 목도하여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 자녀가 또 우리 성도가 함께하는 자들이 모두가 그것을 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 복음이 유일한 것이다. 또 우리의 권세가 특별한 것이다. 정말 알게 되어지는 그런 영적 비밀 가진 교회로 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모든 가는 현장마다 유일한 복음을 통하여서 생명운동, 말씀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또 나의 이 새벽에 드려지는 기도 정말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아니하는 그 권세요 신분이기에 정말 오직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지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며 보좌의 능력을 함께 하신 것을 또한 목독해 하옵소서. 정확한 응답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시니 그 비밀 가진 자 또 응답을 취할 자로 나 한 사람 통하여 그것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또 가는 현장 현장마다 제자운동, 렘넌트 운동, 또 다민족 운동이 일어나 하나님의 언약을 먼저 맛보며 목도하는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옵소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